제가 이제 영국과 스페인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영국과 스페인을 갔다 오면서 좀 느낀 것들이 많은데요. 첫 번째로는 제가 처음에 영국에 살다가 한국에 왔을 때는 이제 한국에 와서 약간 한국이 굉장히 싫었어요. 한국을 얼른 벗어나고 싶다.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축구선수 생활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 영국으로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컸는데, 이번에 영국을 갔다 오면서 느낀 거는 어우, 빨리 한국으로 돌아오고 싶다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어, 근데 그런 것 중 하나는 이제 바르셀로나 경기장도 갔다 왔고, 영국에 가서 제가 느꼈던 것들을 좀 더 빨리 전하고 싶은 마음에 돌아오고 싶은 것도 있었고, 어, 제가 일 중독이다 보니까 이제 일을 안 하니까 너무 답답해서 아, 빨리 한국으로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컸었습니다. 계속 여러분들께 질문을 많이 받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어, 삼백육십오 일 챌린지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유는 간단해요. 어, 그냥 삼백육십오 일 동안 제 삶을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고요. 이 삼백육십오 일 동안 얼마나 많은 것들이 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고 싶고, 이 변화를 가져오는 데 있어서는 어떤 헌신과 어떤 노력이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고 보여드리고 싶고, 이 타이틀을 보시면 알겠지만 문독부여, 어, 문독이 직접 여러분들에게 동기부여를 주는, 어, 그런 모습들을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하는 거고요. 이 컨텐츠 안에는 제가 운동하는 방법도 있을 수도 있고, 제가 맛집에 가서 먹방을 하는 게 나올 수도 있고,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해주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 제가 힘들 때 그 힘듦을 표현하는 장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다양한 방면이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이 좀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저와 그냥 같이 공감해 주시고 소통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 비디오 자체는 매주 월수금 올라가게 될 거예요. 제가 원래 월화수목금토일 막 이렇게 계속 올렸었는데, 어, 그건 현실상 그렇게 하다 보면 영상이 너무 자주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 조금 제가 다 하기에는 좀 벅찬 게 있어서 주기적으로 여러분들께 약속한 시간대 꼭 올려드리기 위해서 월수금으로 올리기로 했고요. 어, 이 월수금 동안은 제가 꼭 어떤 일이 있더라도 여러분들께 올릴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도록 할 거고, 꼭 그렇게 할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지난 제가 백 일 챌린지를 하다가 그만뒀을 때는 이제 어떻게 보면 운동들을, 영상들을 보여줬지만 자세하게 안 알려드렸는데, 어, 이번 삼백육십오 일 챌린지에서 제가 운동을 하게 되거나 개인 운동을 하게 되면 이 안에는 제가 어떤 운동을 하던지 간에 그 운동하는 영상과 그 운동에 정확히 어떻게 진행을 했고 무슨 세트가 있으며 어떤 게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꼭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fix on 해주고 꼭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프로도 한때는 아마추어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아마추어이시고 아마추어의 길을 걸어가고 계신다면 절대 조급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차분히 하나씩 이루어 나가시면서 그 프로가 되는 그날까지, 업종이 어떤 거든 상관없이 프로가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철학을 믿으시고 굳건히 앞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해보자고요. Trainlikepros.